예, 여러분들 김도윤입니다. 일단은 이번에 해볼 게임은 플스 게임이고요. 리지 레이서 타임 사. 이게 평가가 아주 좋아요. 그러니까 그래픽도 그때 당시 아주 좋고, 또 이제 게임성이라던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가짝이라고 하죠. 가짝이라고 하는데, 어차피 제가 지금 아홉 시 사십사 분인데 열한 시쯤에 수업을 들으러 가야 돼요. 강의를 들어야 돼서. 그래서 웬만하면은 저는 똥게임을 합니다. 뭐 팩맨이라던가 그런 좀 병신 같은 게임들을 하면서 시간을 좀 태우는 편인데, 아, 오늘 같은 날에는 너무 억울하다 보니까, 예, 일단은 리지 레이서 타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컨트롤러가 이게 많이 닳았어요. 그래서 뭐 컨트롤러 탓을 하면은 좀 없어 보이긴 하지만은, 아, 새로 사야 됩니다. 이거는 너무 후져요. 자, 시간이 없으니까, 아, 뭐 넘기는 걸 좀 하겠습니다. 뭐야, 왜 이래? 어? 뭐야, 잠깐만. 어? 뭡니까? 뭐야? 어? 아니, 됐는데? 개 같은 거. <laughs> 똥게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그렇지죠. 똥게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냐. 예, 캐슬베니아. 오늘 해본 게임은 캐슬베니아입니다. 엔이에스로 일 편이 처음 나왔죠. 코나미에서 만들었는데 요즘 코나미 일 잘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예, 캐슬베니아 좋습니다. 일단은 그렇게 뭐냐 멀리 가진 않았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 좀 해보긴 했거든요. 일단 요거는 뒤로 좀 보내고, 재밌는 점은 방금 전에 떨어졌던 아이템 중에서 하트가 있지 않습니까? 그게 하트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체력을 보충해주는 게 아니라 그냥 마력을 보충해주는 겁니다. 정작 체력을 회복하려면은 음식을 먹어야 돼요.
쟤, 아, 쟤 진짜 빡치죠. 보면은 이렇게 막 뛰어든단 말이에요. 이거를 돈 좀 먹고 위로 올라가는 것도 되게 특이합니다. 위에 올, 위, 보통은 이제 그냥 가다 보면 알아서 가지잖아요. 근데 이거는 할 때 그 컨트롤을 위로 해야지 알아서 움직입니다. 나중에 엔이에스로 진짜 존만 게임 하고 싶으면은 고질라가 엔이에스로 나온 적이 있거든요. 그거 하시면 됩니다. 나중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죠? 이렇게 기믹이 숨겨져 있습니다. 어떻게 찾으라는 건가? 공략을 보라 이거죠. 자, 내려가고요. 옛날 게임들은 공략 없으면 깨기 힘든 게임들이 많죠. 뭐 링크의 모험이라던가 아니면 뭐 아무튼 대부분 다 그래요. 이런, 어, 횡스크롤 게임도 사, 사실 쉽잖아요. 그냥 이동하면서 적들 쓰러뜨리고 뭐 나중에 후반 가서야 이제 좀 퍼즐적인 요소들이 나오고 그러긴 했지만은 옛날에도 퍼즐 요소는 있었어요. 근데 좀 뭐랄까 그 옛, 요즘 게임은 성취감으로 한다면은 <laughs> 옛날 게임은 그냥 진짜 찾을 수가 없는 그런 요소였죠. 아우. 그래서 이게 못 만든 게임이냐 하면은 아, 그건 아니에요. 분명히 게임이 잘 만들긴 했어요.
자, 이건 어떻게 깨느냐? 저렇게 끝자락이 있으면 됩니다. 끝자락이 있으면은 애가, 아, 좀 어떻게 하는 거지? 자, 자, 알았는데? 자, 일단 기다려봅시다. 아, 오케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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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에스, 이에스. 딜 장난 아니게 세네. 자, 일단 애가 가까이 붙을 거예요. 가까이 붙었을 때 한번 피해주고 뒤로 빠졌을 때 공격해주면 됩니다. 자, 자, 공격. 아, 좋아요. 상대도 지금 피 없습니다. 자, 피해주고, 아! 좆됐다, 이거. 와, 좆됐다. 어우, 쉣. 오우! 아. 난이도가 나쁘진 않아요. 그렇게 막, 어, 에반데스러운 난이도는 아닙니다. 이제 죽었을 때는 여기 그 양초들 캐면서 다시 파밍하면 됩니다. 이제 얼추 알았죠? 어떻게 되는지 알았어요. 자, 어우, 쉣. 좋아요. 아, 그렇지, 그렇지. 존나 패라. 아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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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니! 아니! 새끼. 그래도 씨발 강의 듣기 전까지는 깨야 된다고. 아, 제발. 오! 오우! 아, 겁나 빡센데? 아우, 씨. 나이스. 한 번 더. 아우. 야, 한 대 맞았다고. 나는 씨 몇 대를 때린 건데. 잠깐만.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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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하겠다, 이거.
아, 깼죠? 좋습니다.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할게요. 일단 확실한 거는 어, 록맨과 조금 결이 비슷해서 그 리플레이에 대한 욕구를 좀 많이 자극시키고 있는 게임이에요. 그러니까 죽으면은 뭔가 개빡쳐서 한 번 더 하게 되는 그런 게임들 있잖아요. 이게 딱 그런 게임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게임을 좋아해요. 나중에 또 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